예, 예전에 이거 딱 세력이 한번, 예, 세력주들이, 예, 세력들이 한번 움직였던 종목인데 딱 이슈도 없이 그냥, 예, 오로지, 예, 오로지 그냥, 예, 파동만으로 움직인 종목이죠. 자, 만, 어, 천백사, 어, 천백십삼 원, 예, 물타기 하셔갖고 천백십삼 원이신데, 금양을 지금, 어, 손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는 종가상에 천 원 잡으세요. 어, 아, 종가상에 천 원, 예, 천 원 잡으세요, 천 원. 예, 요 자리 손절 라인 드릴게요. 지금 일단은, 예, 파동이, 예, 횡보하는 파동이에요. 횡보하는 파동이고, 요거는 수익권에서, 예, 빠져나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종목은, 금양 종목은 이제 공략하지 마세요. 거래량이 너무 없고, 예, 누군가가 또, 어, 누군가가 또 관리해주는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넉넉하게, 예, 십 퍼센트, 예, 비중이 작으시니까, 예, 천 원을 손절 잡고, 뭐, 천 원 이탈 시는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던지시고, 반등 시에는, 예, 너무 위로 많이 보지는 마시고, 어, 천백십삼 원, 아, 약간 수익권에서 빠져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고점까지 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 자리죠. 예, 요까지만 보세요. 천백삼십오 원, 천백사십 원짜리 요까지만, 예, 보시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고, 이것도 종목 교체, 종목 교체. 예, 저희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만 잡아도 이거보다 낫습니다. 예.